여러분, 한 시인의 목소리가 어떻게 한 시대 전체의 울림이 될 수 있을까요? 오늘은 흙냄새 나는 시어로 우리 마음을 어루만졌던 시인 김용택의 세계로 한번 푹 빠져보겠습니다. 와, 섬진강을 따라가며 보라. 이 한 구절만 들어도 뭔가 고향의 그 따뜻한 풍경이 눈앞에 싹 그려지는 것 같지 않으세요? 바로 이 아름다운 문장, 여기서부터 오늘 이야기를 한번 시작해 볼게요. 네, 맞아요. 이게 바로 우리 시대가 정말 사랑하는 시인 김용택의 목소리입니다. 근데 도대체 그의 시가 뭘로 또 어떻게 우리 마음을 이렇게 깊이 울리는 걸까요? 궁금하시죠? 자, 오늘 우리가 함께 떠날 여정은 이렇습니다. 먼저 김용택 시인의 삶 속으로 들어가 보고요. 그가 노래했던 사라지는 것들의 아름다움이 뭔지 느껴볼 거예요. 그리고 정말 흥미로운 지점이죠. 이 개인의 목소리가 어떻게 민중문학이라는 시대의 큰 목소리와 만나게 되는지 그 연결고리를 찾아볼 거고요. 마지막으로 이 모든 게 지금 우리에게 어떤 의미가 있는지 생각해 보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그럼 첫 번째 이야기, 김용택 시인과의 만남부터 시작해 볼까요? 그의 시를 제대로 알려면요, 뭐니 뭐니 해도 그의 삶의 뿌리, 모든 영감의 원천이었던 섬진강으로 먼저 가봐야겠죠. 김용택 시인, 이분은요, 평생을 고향인 섬진강 마을에서 아이들을 가르치는 선생님으로 사셨어요. 바로 여기에 그의 시가 특별한 이유가 있습니다. 생각해보세요. 그의 시는 그냥 책상에 앉아서 쓴 게 아니에요. 아이들 가르치고 흙길 걷고 이웃들이랑 막걸리 한잔 하면서 정말 그 삶 속에서 자연스럽게 나온 거죠. 삶하고 시가 하나인 거예요. 바로 그 진정성이 김용택 씨의 가장 큰 힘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그가 평생을 지켜본 그 섬진강의 삶 속에서 도대체 뭘 발견했을까요? 시를 통해 뭘 이야기하고 싶었을까요? 그의 시는요, 놀랍게도 사라지는 것들의 아름다움을 노래하고 있습니다. 고향, 그리고 함께했던 사람들, 어머니. 생각만 해도 좀 아련해지죠. 산업화, 도시화가 진행되면서 우리가 어쩌면 잊고 지냈던 그런 소중한 가치들이잖아요. 김용택 시인은 바로 이 아련한 그리움 속에서 마치 강바닥에서 진주를 건져 올리듯이 반짝이는 시어들을 찾아냈던 겁니다. 그의 문체를 표현하는 정말 재미있는 비유가 하나 있어요. 바로 누른밥의 맛이라는 건데요. 여러분, 누른밥 아시죠? 뭐 화려하거나 자극적인 맛은 아니잖아요. 근데 그 구수함이 속을 든든하게 채워주죠. 딱 그거예요. 그의 시도 기교 같은 거 없이 그냥 평범한 말로 농촌 사람들의 삶을 솔직하게 담아내는데 그게 지치고 상처받은 우리 마음을 정말 따뜻하게 위로해주는 거죠.
자, 그런데요. 이 따뜻한 위로의 목소리가 그냥 개인적인 감성에만 머물렀던 게 아니에요. 놀랍게도 이 목소리가 더 큰 시대의 울림, 바로 민중문학이라는 거대한 합창의 일부가 됩니다. 여기서 다들 좀 갸우뚱하실 거예요. 아니, 섬진강의 그 아름다운 풍경을 노래한 시가 어떻게 그 치열했던 시대의 아픔을 외쳤던 민중문학이랑 연결이 된다는 거지? 애초에 민중문학이라는 게 도대체 뭘까요?
핵심 키워드는 바로 민중입니다. 생각해보세요. 1970년대, 80년대 군부 독재가 있었고 엄청난 속도로 산업화가 진행됐죠. 그 그늘에서 목소리를 잃어버렸던 사람들, 바로 노동자, 농민 같은 우리 주변의 평범한 사람들이요. 민중문학은 이 사람들이 바로 역사의 주인이다 라고 선언하면서 그들의 짓밟힌 삶과 그 치열했던 투쟁을 담아내려 했던 정말 절박했던 문학운동이었어요.
이 민중문학이라는 흐름은 시간이 갈수록 정말 거세졌어요. 1970년대에는 농민, 노동자의 삶을 그리면서 작은 싹을 틔웠다면 80년대 민주화 운동의 그 뜨거운 열기 속에서 거대한 나무로 자라났고요. 마침내 80년대 후반에는 그 시대를 대표하는 거대한 숲을 이루게 된 거죠.
자, 이제 정말 재미있는 부분으로 들어갑니다. 한쪽에는 섬진강의 서정시인 김용택이 있고 다른 한쪽에는 투쟁의 현장이었던 민중문학이 있어요. 전혀 안 어울릴 것 같은 이 두 세계가 도대체 어떻게 만나는 걸까요? 그 연결고리를 지금부터 찾아보죠.
딱 봐도 정말 안 어울려 보이죠? 한쪽은 자연, 향수 이런 걸 노래하는데 다른 한쪽은 노동, 투쟁을 막 외치고 있어요. 조용한 시골 마을의 삶과 아주 격렬한 정치적 행동. 와, 이 둘 사이에 어떻게 다리를 놓을 수 있을까요? 정말 궁금하지 않으시세요? 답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김용택 씨는요, 투쟁하자 이런 구호를 직접 외치지 않아요. 대신에 뭘 했냐면 그 힘든 산업화 시대에도 꿋꿋하게 자기 삶을 지켜나가는 농촌 사람들의 모습을 그냥 있는 그대로 보여줬어요. 바로 그거예요. 그 진솔한 삶을 보여주는 것, 그것 자체가 그 사람들의 존엄성을 일깨우는 가장 강력한 정치적인 행동이었던 거죠.
네, 바로 이겁니다. 그러니까 그의 시는 그냥 옛날이 그립다는 단순한 향수가 아니었던 거예요. 발전이라는 이름 아래 점점 지워지고 있던 사람들의 삶, 그들의 문화를 기록하고 당신들은 소중하다고 그 존엄성을 지켜주려 했던 어떻게 보면 가장 뜨거운 형태의 문학적 투쟁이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자, 그 치열했던 시대는 이제 지나갔습니다. 그렇다면 그의 시는 지금, 오늘을 사는 우리에게 과연 무엇을 남겼을까요?
마지막으로 그 의미를 함께 생각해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여러분, 시 한 편, 한 사람의 목소리가 얼마나 큰 힘을 가질 수 있을까요? 김용택의 시를 보면 그 답을 알 수 있습니다. 그의 시는 한 세대의 모든 기억과 아픔을 고스란히 담아내는 하나의 그릇이 되어 주었어요. 그리고 그걸 통해서 역사 속에서 자기 목소리를 내지 못했던 수많은 사람들에게 영원한 생명과 목소리를 선물한 셈이죠. 결국 김용택의 시는 오늘 우리에게 이런 질문을 던지는 것 같아요. 어떻게 섬진강이라는 아주 개인적인 공간에 대한 이야기가 대한민국이라는 한 나라 전체의 이야기가 될 수 있었을까? 어쩌면 가장 작고 평범한 목소리에 귀를 기울일 때 우리는 비로소 가장 위대한 역사의 진실을 만날 수 있는 건 아닐까요?